자, 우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처음에는 공무원 시험에 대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하고 그 다음에 수업 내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영어를 잘 말하거나 잘 듣기 위해서가 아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어떻게 하면 공무원 시험에서 한 문제라도 더 맞아서 합격 가능권에 들어갈 수 있는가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목적이에요. 그러려면 제일 먼저 정리하셔야 되는 건 우리 공무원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 전체적인 문제 <clears throat> 개수와 그다음 문제 유형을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꿰고 계셔야 됩니다. 자, 공무원 시험이라고 할 때 우리 뭐 물어보냐면 어휘 물어봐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어휘를 알고 있냐를 물어보게 됩니다. 어휘를 물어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동의어 찾기를 물어보는데 동의어 찾기는 어쩔 수 없이 밑줄 형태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문장 쭉 써 있고 중간에 한 단어나 한 숙어에 밑줄 쳐 있고 밑줄 친 부분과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혹은 밑줄 친 부분과 가장 가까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을 고르세요라는 문제로 등장합니다. 그렇죠? 하나만 더 보면 어휘 찾기가 무슨 문제로 등장하냐면 빈칸 넣기 문제로 등장하기도 해요. 그래서 빈칸 뚫어놓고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나 알맞은 숙어를 고르세요라는 문제로 등장을 합니다. 두 가지 중에 뭐가 더 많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겠어요. 그죠? 하지만 두 가지 합쳐서 몇 문제가 등장한다고 보셔야 되냐면 다섯 문제는 기본적으로 등장한다. 모든 시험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정도는 항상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아, 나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데 밑줄 쳐놓고 동의어 찾는 문제가 혹은 빈칸 쳐놓고 채워넣으라는 어휘 문제가 한 다섯 문제는 등장한다라는 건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어휘 말고 뭐도 물어보냐면 문법 혹은 어법도 물어보게 됩니다. 문법을 물어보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물어보는데 문법에서도 뭐가 나오냐면 빈칸 등장해요. 자, 문법적으로 빈칸에 들어가면 알맞은 것을 골라달라는 문제입니다. 최근에는 많이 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는 유형이고, 그 다음에 빈칸 말고 이것도 밑줄의 형태의 문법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를 간단히 보면 봐봐. 자, 문법인데 빈칸에 들어갈 걸 고르라는 건 알맞은 걸까요? 틀린 걸까요? 알맞은 거 골라달라는 얘기고, 문법인데 밑줄 쳐 있으면 얘는 알맞은 걸까? 틀린 걸까? 틀린 거 골라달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맞는 것 고르세요, 틀린 것 고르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나중에 문제풀이 가서 얘네들을 조금 더 잘 풀 수 있는 방법 혹은 조금 더 잘 풀 수 있는 접근 방법은 나중에 문제풀이에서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걔네는 푸는 방법 먼저 배우시면 오히려 실력이 많이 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론을 쌓아놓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가서 빈칸 넣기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시고, 밑줄 문제 어디에 밑줄이 쳐 있으면 뭘 확인하시고 와 같은 기본적인 접근 방법들은 나중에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쨌든 문제 유형은 이렇게 등장한다. 그러면 빈칸과 밑줄이 있는 게 있는데 거꾸로 반대는 뭐도 있냐면 빈칸이나 밑줄이 아예 없는 것도 있어요. 빈칸이나 밑줄이 아예 없는 건 그냥 다음 중에서 맞는 문장을 고르세요. 혹은 다음 중에서 틀린 문장을 골라달래, 골라주세요 라는 문제가 여전히 등장하고, 하나만 더 쓰면 보통 영작 문제라고 많이 부르는데 영작 문제도 밑줄이나 빈칸은 없어요. 대신 한글이 위에 써 있고 그 한글을 영어로 제대로 옮긴 것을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영작 문제는 언뜻 한글을 써놓고 제대로 옮긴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니까 언뜻 독해 문제처럼 혹은 해석 문제처럼 보시는 분이 많습니다만 영작 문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문법적으로 맞는가 틀린가를 골라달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얘도 보통 문법 문제로 분류를 합니다. 그러면 여전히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뭐가 많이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얘도 한 기본 몇 문제가 다섯 문제 정도 등장한다고 보셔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시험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가 네 개 나오고 어휘 문제가 여섯 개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머릿속에 가장 기억하기 쉽게 어휘 문제가 저 정도 유형으로 한 다섯 문제가, 문법 문제가 저 정도 유형으로 한 다섯 문제가 항상 등장한다. 됐어요? 그러면 어휘 시험에 나오고 문법 시험에 나오면 그 다음 모두 시험에 나올까? 어, 독해도 당연히 시험에 나옵니다. 그러면 옆으로 쓸까요? 자, 독해도 시험에 등장하는데, 자, 독해 유형도 굉장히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가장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유형들만 한번 가볼게요. 자, 다음 글의 주제가 무엇인가? 다음 글의 제목이 무엇인가? 다음 글의 요지가 무엇인가 물어보는 문제 등장합니다. 됐어요? 한 몇 문제 정도 등장하냐면 얘는 한 두 문제 정도가 항상 등장해요. 그죠? 그래서 오호, 주제, 제목, 요지, 뭐 더 가면 뭐 목적이든 글의 분위기든 여러 가지 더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유형으로 주제, 제목, 요지와 같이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라는 문제가 한 몇 문제 등장한다. 두 문제 정도는 항상 등장한다. 됐어요? 그러면 뭐도 있냐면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혹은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도 있고, 굳이 하나만 더 써드리면 다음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추론 문제도 내용일치 문제랑 똑같은데 이 문제도 한 몇 문제 등장하냐면 두 문제가 기본입니다. 그리고 나서 독해에서 항상 제일 많이 나오는 독해는 뭐가 되는 겁니까? 빈칸 넣기 독해. 그죠? 보통 많이 싫어하시는 것들 빈칸 넣기 독해 나오는데 더 내려가기 전에 오, 요렇게 유형으로 보면 독해 유형은 기본적으로 우리 무슨 시험과 거의 똑같아요? 아, 수능 시험과 거의 똑같습니다. 수능 시험과 거의 똑같은 형태로 혹은 비슷한 수준의 문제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고 실제 수능 문제에서도 굉장히 많이 가져오고 있어요. 어떻게 됐든 간에 자, 빈칸 넣기 문제도 한 몇 문제가 등장한다. 두 문제, 두 문제는 기본으로 등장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어, 나 공무원 시험 보는데 어떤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몇 문제 정도 출발하는지는 머릿속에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순서 고르기 독해 있죠. 굉장히 싫어하시는 유형. 그죠? 순서 고르기 독해도 기본적으로 몇 문제가? 한 문제가. 보통 문장 삽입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유형이냐면 문장 위에 쭉 써 있고 다음 문장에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도 기본적으로 한 문제가.
자, 다음 밑줄 친 부분 중에서 관련이 없는 것 하나 고르세요. 무관한 문장 고르는 문제도 기본적으로 몇 문제가 한 문제 정도가 등장하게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뭐가 들어가냐면 생활영어가 들어가는데, 생활영어를 따로 분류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생활영어라는 건 뭐냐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하는데, 그죠? A가 이렇게 얘기했고 B가 이렇게 대답을 했고 다시 A가 이렇게 얘기했으면 B가 어떻게 대답하는 게 맞겠습니까?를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은 의미의 연결성을 물어보는 거죠. 그럼 얘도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로 정리하시는 게 맞아? 독해 문제로 정리해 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됐지? 그래서 생활용어도 한 몇 문제가 두 문제 정도가 항상 등장하게 돼요. 그래서 합쳐서, 아이고 좀 좁네. 음, 열 문제 정도가 항상 등장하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물론 시험 따라서 여전히 바뀔 수는 있겠습니다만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정도로 항상 우리 시험에 등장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 모의고사를 보셨어요. 혹은 실제 시험을 봤어요. 봤는데 내가 영어가 육십 점이 나왔어? 그럼 어 육십 점 맞았다. 좀 더 해야 되겠다 해서 끝나시면 안 되고, 하시면 안 되고, 내가 어휘가 몇 개 중에 몇 개가 나갔고, 문법이 몇 개 중에 몇 개가 나갔고, 독해가 몇 개 중에 몇 개가 나가는지를 보셔야 내가 어휘를 더 공부할지 아니면 문법을 더 파야 될지 아니면 독해를 조금 더 봐야 될지가 결정이 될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기본적인 공무원 시험에 대한 얼개를 좀 짜봤으니까 머릿속에 이건 항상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요. 자.